같이 하세요.
자, 사십, 오십 대, 에, 주가 사십, 오십 대인데, 아, 육십 대도 괜찮아요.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다만, 어, 운동을 좀 다리 힘이 있어야 돼요. 약간은. 예, 그 상태에서 다리 힘을 더 길러주고 다리 근육도 만들고 힙업이 돼요. 이거 이 발차기 많이 하면 예, 힙업도 되고, 예,
아랫배도 아랫배도 줄고 뱃살도 빠지고.
예. 그리고 다리 근육도 생기고 다리 힘도 생기고, 근 이게 또 복근이 생겨요. 예, 복근도 생기고, 어, 그 대신 이제 단계별로, 어, 그러니까 뭐 태권도나 다른 격투기를 해서 발차기를 많이 한 사람들은 쉬운데 보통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네, 닮았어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무리하지 말고 주의할 것은 넘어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발 올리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져요. 이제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단계별로 자, 가르쳐 드릴 테니까 따라 해보시고, 자, 여기서 찍어주세요. 어, 일단 이제 발이 안 올라가잖아요. 어, 발을 들 때 중요한 게 서 있는 발에 힘이 꽉 붙어 있어요, 땅에. 그래서 좀 들었다 내려보세요. 무릎은 보통 처음에는 안 펴지니까 구부려도 상관없어요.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올릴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요거 할 때 처음에는 발끝을 당겨요, 이렇게. 네, 당겨서 내리고, 당겨서 내리고, 하나, 올려서 내리고, 올려서 내리고. 무릎은 완전히 안 펴도 되고, 어, 양쪽 무릎 다 약간씩 구부려 놓어도 돼요. 쭉 안 펴도 되고, 자, 올렸다 내리고, 그 다음에
십자를.
자, 요게 이제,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들었다 내리죠. 그냥 들었다 내리잖아요. 들었다 내리죠. 자, 그 다음 이제 들어서 차고 당겨서 내리고, 들고 차고 당겨서 내리고, 어, 당겨서 차고 당겨서 내리고, 차고 당겨서 내리고, 들고 차고 당겨서 내리고, 하나. 이제 대퇴부 운동이 더 돼요. 이거 앞쪽에, 그죠? 그리고 차고 내리고, 차고 내리고. 속도를 천천히 하면 더 좋아요. 차고 내리고, 차고
더 걸어갈 것 같아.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뒤로 가세요. <laughs> 뒤로 가. 여기 이제 단계가 높아지면 항상 서 있는 발을 뒤꿈치 띄우면 안 돼요.
음.
딱 붙여놓고 들었다 내리는 거예요. 들었다가 서 있는 발 조심해서. 자, 준비. 차고 뒤로 둘, 셋, 차고, 하나, 둘, 셋, 차고, 하나, 둘, 셋, 차고, 둘, 셋, 올리고, 둘, 셋, 하나. 올라가는 데까지, 올라가는 데까지 발끝을 당겨서, 발끝을 당겨서, 당겨서, 둘, 셋, 둘, 셋, 네, 둘, 셋, 탁, 하나, 둘, 셋, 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착, 하나, 둘, 셋, 착, 하나, 둘, 셋, 착, 하나, 둘, 셋, 착, 내려.
발을 두 개 내렸네.
아, 땀난다.
자, 이제 두 번째 한 거, 두 번째 한 거예요. 들어서 차고 걷는 거예요. 이것도 차고 당겨서. 자, 준비 시작. 하나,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당길 때 무릎 올라가. 하나, 둘, 차고 당기면 무릎 올라가. 하나, 차고 당기면 무릎 당겨서.
어우, 장, 장, 장단이 두꺼워지겠는데?
무슨 신동 무슨.
이게 이제 앞에서 보면 이런, 그리고 뒤꿈치 이런 식으로. 자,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차고 당겨서,
어우, 이거 엄청 두꺼워지겠다.
당겨서, 그리고 차고 당겨서. 그래서 그냥 쓰지 말고 들어서 차고 이렇게. 네, 그렇죠. 들어서 차고, 네, 들어서 차고, 네, 들어서 차고, 뒤꿈치 들어서 차고, 들어서 차고, 네, 들어서 차고, 당겨서, 당겨서, 그렇죠.
알려줘.
네, 들어서.